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Man 김선호입니다. 오늘은 엔진과 트랜스미션을 가지고 나왔어요. 이 엔진과 미션은 엔진은 살아있는데 미션은 죽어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운전하다 보면 의도치 않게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잘못 또는 타인의 잘못 또는 도로의 문제 등등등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차량도 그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사고에 의해서 미션이 파손되고 말았습니다. 파손 부위는 미션 하단부에 오일 편적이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미션 교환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미션은 다른 미션과 좀 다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내연기관차 그리고 전기자동차, 그 중간 시점에 있는 하이브리드 자동차, 제 개인적으로는 전기차보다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가지의 장점을 잘 살렸다고 봐야 될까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판매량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신차를 구입한다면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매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이 엔진과 미션을 왜 가지고 나왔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요즘에 많이 구매를 하시고 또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사고가 났을 경우 또는 미션에 불량이 있을 경우 미션을 교환을 해야 돼. 자동차 엔진에서 미션이 어떻게 분리가 되는지, 이 친구는 과연 금액이 얼마일지, 오늘 이 친구의 미션은 신품으로 교환할 거예요. 오버홀해서 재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신품으로 교환하는 방법도 있고 또 재제조품으로 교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처럼 특수한 경우에 하이브리드 미션을 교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리를 해서 신품 미션을 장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신품 미션 가격이 얼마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하이브리드 엔진에서 미션을 탈거할 때는 내연기관차와 다른 부분이 보이죠? 바로 이 앞쪽에 있는 에이치에스지라는 놈입니다. Hybrid Start Generator. 이 친구가 하는 역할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벨트 텐션이 엄청납니다. 에어컨 컴프레셔도 기존 내연기관과는 다릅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내연기관에 장착된 것들이 다 똑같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텐션 베어링, 아이들 베어링, 그리고 워터 펌프, 그리고 똑같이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 그냥 내연기관이죠. 핵심인 미션 쪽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분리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장착이 된 차에서 미션을 분리한다면 무척 힘이 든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다 탈거를 해놨기 때문에 작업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가 않아요. 일단은 엔진과 미션 사이에 그 하단부에 장착된 고정된 볼트들은 다 분리해 놓은 상태고요. 상단 쪽 볼트와 몇몇 가지 호스만 분리하면은 미션은 쉽게 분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은 풍우와 함께 하겠습니다.
작업은 그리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뭐든지 다 달려 있어서 뒤에 이더블유피까지만 딱 탈거하면은 작업은 쉬울 것 같습니다.
펌프도 나오나? 신품에?
네, 오일 펌프까지 다 달려서 나옵니다.
워머도?
네, 워머도 달려서 나오고요.
그러면 분리할 게 없네?
네, 별거 없어요.
뒤쪽 브라켓만 탈거하면 되고.
네, 브라켓하고 전자식 워터 펌프까지만.
이더블유피는 괜찮겠지? 파손된 거 없지? 충격 먹은 거?
네, 파손된 건 없어 보여요.
이더블유피에는 고정 볼트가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고무 마운트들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혹시라도 이더블유피만 교환할 때 고무 마운트가 빠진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작업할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동에 의해서 안 나던 소음이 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볼트 세 개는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더블유피를 꺾으면 냉각수가 쪼로로록 빠질 거예요.
그 다음엔 이 브라켓을 분리를 합니다. 이 브라켓은 사이즈가 다른 볼트 두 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개 풀어도 되겠네?
네.
어, 왜 형을 주고 그래?
<laughs> 화이팅 하시죠.
<laughs> 호수가 바뀌지 않게끔 색깔이 칠해져 있네요.
<laughs>
노란색은 노란색, 빨간색은 빨간색. 우, 우.
일반 이 점 사 gdi 같은 경우 여기 스타트 모터 여기로 들어가지고 그 브라켓 자리여가지고 여기는 볼트가 없고.
아. 그러면 미션 쪽에 장착된 볼트들만 분리하면 되겠는데? 어서. 상단 볼트 길이는 똑같고 다 분리된 거잖아.
네, 분리 끝났어요.
오케이. 미션과 고정된 볼트들은 다 분리를 했고 이제 떨어질 겁니다. 일반 내연기관 미션과 무게가 다릅니다. 훨씬 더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을 고정을 한 후에 미션을 분리해내겠습니다. 이제 드라이버 줘봐, 드라이버. 와, 야, 서서.
하나,
오케이.
미션을
하, 그래, 엔진, 어, 엔진을 좀 가져가자.
조금 들게요.
음. 쭉 빼서 좀 더 빼볼까? 아, 더 안 되나?
네, 여기가 최대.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돌리자, 이렇게. 오, 어. 이렇게 돌려서. 어, 됐어, 됐어. 걸어놔, 이제. 오케이. 거기까지만 걸어놔. 얘도 돌려보자고. 아, 와, 이거 진짜 무거워, 미션. 오케이, 됐어. 이 앞쪽에 장착된 게 모터죠. 하이브리드 모터입니다. 신품 하이브리드 미션이에요. 실물을 보시게 되면 크기가 더 엄청날 거예요. 이 토션 댐퍼는 탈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친구를 들어야 되는데 무게가 엄청납니다. 우리 둘이 들 수 있을까? 뭐 살짝 들어볼까? 살짝? 하나, 둘, 셋. 야, 못 들어.
아, 안 돼, 안 돼.
야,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둘이 들기 어려워요. 티거 빨리 와. <laughs> 티거.
장갑 끼고 와.
장갑 끼고 와. 장갑 끼고 와. 장갑 끼고. 야, 잡을 때 잘 잡고 해. 야, 누가 하나 떨어뜨리면 우리, 우리 죽는 거야. 야, 하나, 둘, 셋. 어우, 야, 아, 세 명 되네. 오케이, 내려놓고 신품 가져야 돼. 신품 언박싱. 야, 이 박스도 딱딱해. 반짝반짝하다, 진짜. 여기를 딱 이렇게 들어서 가져가고 싶은데. 야, 형이, 형이, 야, 형이 들게, 형이. 야, 형님만 니네 나이 땐 다 들었어.
뭔 소리야?
들어보자. 하나, 둘, 셋. 야, 야, 잠깐만. 야, 아까 거 왜 더 무거워?
저거는 오일이 오일 들어가.
아, 이거 오일 들어가 있구나. 가제트! 또 이게 숨어있어. 봐봐, 지금 봐봐. 표정 봐봐. 지금 어디서, 어디서 누, 누워서 자다 온 거야. 빨리 들어, 빨리 장갑 끼고. 장갑 끼라고, 장갑.
아, 나 참 대, 대표, 대표 영덕일 때보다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 같은 때보다 형인 게 다행이지.
하나, 둘,
셋. 난, 나는 뭐야? 난 빠져도 되는 거야? 조심해. 야, 너 가, 넘어지면 큰일 난다 이거. 야, 조심해. 내, 내 손 조심하고 내 발 조심하고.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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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살살 새 거야, 살살. 이렇게 하고 엔진도 돌려야지.
살짝 들어야죠, 엔진을.
살짝 들어서
어, 일단 마, 들어가는 소리 들었다. 자, 들어, 들어.
뒤를 들어야 돼. 똥이 안 맞았어. 잠깐만, 제 손, 손, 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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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빼, 손 빼.
뽕, 뽕, 뽕. 뽕 위치가 어떻게 되는데?
제가 형 쪽으로 들으면 돼요.
네.
힘들어요. 무거워요. 무척 무겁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볼트 있어, 볼트!
아까 여기, 여기, 내가 어디다 놓.
어, 어디, 어디?
야, 볼트 어디 갔어, 볼트. 야, 볼트 어디 갔어? 자, 여기 있잖아. 위에. 똑같은 거, 볼트. 떨지 마, 떨지 마.
에어줄이.
아, 저, 아, 전, 전동으로 하자, 전동. 전동으로 일단. 어. 보이는 데 있어. 여기 서 있어. 어, 가서 어디가? 내 눈앞에 있어라고, 내 눈앞에. 일단은 미션과 엔진을 같이 해결을 해놨습니다. 완벽하게 조립을 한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아까 탈거를 했던 브라켓 종류들을 장착을 해야 돼요. 이대로 차량에 장착을 하면 됩니다. 내연기관차와 다르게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작업을 한 후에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해야 될 것이 더더욱 많이 남아요. 스캐너를 통해서 초기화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장착을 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팅을 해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미션의 경우 무조건 신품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재제조품도 있습니다. 오늘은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신품으로 교환을 한 거고요. 저는 처음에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의 몸값이 이 정도일 줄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순수하게 부품값만 오백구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와, 엄청나네요. 십 년 이상 된 중고차 한 대 값이에요. 제가 오늘 하이브리드 자동차 엔진을 갖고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대세긴 대세인 것 같아요. 제 주위에서만 봐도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특정 자동차는 하이브리드로 주문하게 되면 뭐 일 년 가까이 걸린다는 차들도 있습니다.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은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또 보증기간이 끝났을 때 사고가 났을 경우 막대한 부품값 때문에 차량을 폐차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 근래 나온 차량들은 부품값이 예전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무척 높습니다. 성능에도 많은 변화가 있고 차량이 많은 부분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당연히 비싸겠죠. 하지만 제가 우려되는 것은 이 자동차라는 것이 일 년, 이 년, 삼 년 타고 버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고장이 나서 교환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고가 났을 때 내연기관 차량이면 충분히 보험 수리를 하고도 운행이 가능한 차량들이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은 사고가 났을 때 부품값이 상대적으로 매우 높기 때문에 폐차를 해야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수입차라면 더더욱 그 리스크가 커지겠죠. 자동차 정비사인 제 기준에서는 추후에 고객님들이 사고가 났을 때 이 부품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 점, 그 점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죠. 저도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매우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고장이 잘 안 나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고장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와, 지금 들어가, 빨리 끝났으면 들어가.
퇴근해, 퇴근해. 형은 일할게. 퇴근해. 얼른 가. 가, 형 혼자 일할게. 가. 너, 너, 너도 가. 형 일할게. 가. 형 일할게. 가. 아, 형이 내릴게. 신경 쓰지 마. 청소도 형이 다 하고, 형이 다 끄고 다 할게. 형 가. 어, 형이 다 할게. 가. 니넨 가. 가, 빨리 가. 가. 아니, 걱정하지 마. 가. 나는, 나는 짜장이야. <laughs> 가. 빨리 가. 어? 왜 눈치들 보고 그래. 빨리 가라고. 어. 이런 장면을 편집하지 말라고요. 이 훈훈한 회사, 니네 내일 뒤졌어. 보증기간이 끝나도 고장 확률이 무척 낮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엔진 쪽이 스트레스를 줬으면 줬지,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스트레스를 주는 경향이 낮다는 말씀이죠. 미션을 교환해봤습니다. 만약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된 자동차를 운행하고 계시다면 또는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큰 고장은 없습니다. 다만 사고가 났을 때 문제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카맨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저도 퇴근할 거예요. 청소하고 문단속하고.